안녕하세요, 뜨랑입니다. 여름 레이스 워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핸드워머는 다이소에서 구입한 면뜨기실로 만들었습니다. 오늘 만들 핸드워머는 가슬가슬한 여름 린넨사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디어린넨. 바늘은 3호 2.20mm, 돗바늘 가위 필요합니다. 사슬 없이 한길긴뜨기 39코를 뜨겠습니다. 사슬 4코를 뜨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첫 코에 반코와 코산에 바늘을 통과합니다. 실을 가져와서 한 코만 떠주고 한길 긴뜨기, 실을 감아서 두 가닥에 바늘 통과, 실을 가져와서 한 코만 떠주고 한길 긴뜨기, 실을 감아서 두 가닥에 바늘 통과, 실을 가져와서 한 코만 떠주고 한길 긴뜨기, 실을 감아서 두 가닥에 바늘 통과, 한 코만 떠주고 한길 긴뜨기, 실을 감아서 두 가닥에 바늘 통과, 실을 가져와서 한 코만 떠주고 한길 긴뜨기 이렇게 떠서 39코 뜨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이어주겠습니다. 손이 크신 분들은 45코를 만들고 이어주시면 됩니다. 실을 감아서 두 가닥에 바늘 통과, 실을 가져옵니다. 세 가닥일 때 꼬리실 있는 바로 앞에 바늘 통과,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를 하나 합니다. 그리고 한길 긴뜨기 이어주면서 한 코가 생겨서 40코가 되었습니다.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합니다. 사슬 세 코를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슬 세 코, 바로 밑에 한길 긴뜨기 두 코, 한 코, 두 코, 한 코, 두 코 건너뛰고 한길 긴뜨기 한 코, 사슬 하나, 한길 긴뜨기 한 코, 한 코, 두 코 건너뛰고 한길 긴뜨기 세 코를 뜨겠습니다.
한 코, 두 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 긴뜨기 하나, 한 코, 두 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세 코 뜨겠습니다. 한 코, 두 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 긴뜨기 하나. 반복해서 여기까지 뜨고 오겠습니다. 한 코, 두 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한 코, 사슬 한 코, 한길긴뜨기 한 코 뜨겠습니다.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하겠습니다. 다음 코에 빼뜨기로 이동하겠습니다. 빼뜨기 한 번 더, 사슬 4코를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사슬 4코, 바로 밑에 한길긴뜨기 하나, 한 코, 두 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세 코를 뜨겠습니다. 한 코, 두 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뜨겠습니다. 한 코, 두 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세 코 뜨겠습니다.
한 코, 두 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뜨겠습니다. 반복해서 여기까지 뜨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합니다. 사슬 하나, 둘, 셋. V 사이로 한길긴뜨기 두 코, 한 코, 두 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뜨겠습니다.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 긴뜨기 하나, 두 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세 번, 한 코, 두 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뜨겠습니다. 반복해서 여기까지 뜨고 오겠습니다. 한 코 띄우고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에 빼뜨기, 다음 코로 빼뜨기로 이동합니다. 사슬 4코를 뜨겠습니다. 사슬 4코 뜬 코 바로 밑에 한길 긴뜨기, 반복해서 여기까지 뜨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합니다. 4단과 5단을 반복해서 여기서부터 9단까지 뜨고 오겠습니다. 9단까지 다 떴습니다. 엄지손가락이 통과할 수 있는 구멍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V 가운데 부분에 한길긴뜨기 2코, 사슬 8코를 뜨겠습니다. 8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 긴뜨기 하나, 한길 긴뜨기 3코를 뜨겠습니다. 반복해서 여기까지 뜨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에 빼뜨기, 빼뜨기로 이동합니다. 사슬 4코, 하나, 둘, 셋, 넷, 사슬 4코 올린 코 바로 밑에 한길긴뜨기 한 코, 한 코, 두 코 건너뛰고 한길 긴뜨기 세 코, 한 코, 두 코, 세 코 건너뛰고 한길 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 긴뜨기 하나, 한 코, 두 코, 세 코 건너뛰고 한길 긴뜨기 세 코, 한 코, 두 코 건너뛰고 한길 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 긴뜨기 하나. 반복해서 여기까지 떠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에 빼뜨기, 사슬 하나, 둘, 셋, 한길 긴뜨기 두 코 뜨겠습니다. 한 코, 두 코 건너서 한길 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 긴뜨기 하나. 반복해서 총 14단까지 뜨고 오겠습니다. 길게 뜨시고 싶은 분들은 좀 더 길게 뜨셔도 됩니다. 14단까지 다 떴습니다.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합니다. 사슬 하나, 15단에서는 짧은뜨기를 한 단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뜨고 오겠습니다. 첫 코에 빼뜨기 합니다. 사슬 하나, 마지막 단에서는 빼뜨기를 한 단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뜨고 오겠습니다. 실을 자르고 첫 코에 바늘을 통과합니다. 실 나온 곳 바늘을 통과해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무리 윗꼬리실도 정리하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구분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워머입니다. 하나 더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